자, 원이 주어졌고요. 직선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안 만난답니다. 만나지 않을 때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원의 중심 0,0이죠. 으로부터 직선, 요 직선까지가 되겠죠. 근데 거리를 구할 거기 때문에 넘겨서 써줄게요. 자, 다음 원의 중심에서 다음 직선까지의 거리 d를 구하시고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더해서 루트 분의 절대값 x에다가 0, y에다가 0을 넣죠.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루트 a제곱 플러스 1분의 2입니다. 근데 얘가 원의 반지름 얼마? 1보다는 어떻게 돼야 되냐? 커야 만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이 있고 직선이 있는데 안 만난다라는 것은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지금 d를 구한 거고, 이 원의 반지름은 1인 상황에서 누가 더 기냐, 누가 더 크냐, 얘가 더 크다, 뭐 그런 거예요. 자, 분모 넘겨주시면 2고요. 루트 a제곱 플러스 1입니다. 양변 제곱하시면은 a제곱 플러스 1 되겠고요. 넘겨주시면 a제곱이 3보다 작다가 돼야 되겠네요. 자, 그럼 a는 루트 3보다 작고 마이너스 루트 3보다 큰 다음에 범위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